비 오는 아침 동네 산책길에 나섰습니다. 아, 동백꽃이 후두둑 떨어져 무리를 지었습니다. 어, 동백꽃을 가만히 보면 가장 화려할 때, 가장 만개했을 때 자신을 가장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떨어뜨린다는 것입니다. 어, 높은 곳에 있었던 그 나무 위를 어, 연연하지 않고 고집하지도 않고 그 때에 따라 자신을 아낌없이 가장 낮은 곳으로 임하게 하는 동백이. 그 낮은 곳에 왔음에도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음을 동백이가 보여줍니다. 동백아, 고마워. 너 그대로 참 아름답다.